안녕하세요. 리뷰어 영댕입니다. 데스크탑 피씨는 보통 게이머나 크리에이터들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막상 구매하기 위해서 danawa에서 부품을 하나하나 검색하고 조립하는 과정은 우리에게 재미와 번거로움을 동시에 줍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간단하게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는 조립 PC, 주연테크 긱스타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연테크 긱스타의 게임 성능을 살펴보면 최근에 발표된 몬스터 헌터 와일즈의 경우에는 full HD 해상도와 그래픽 preset 높음에서 평균 육십오 프레임이 측정되었는데요. 매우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사 케이 해상도에서는 평균 삼십육 프레임이 측정되었고 문제없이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내용이 안내되었습니다. 그래픽 preset을 조금 조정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더 안정화가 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경우에는 full HD 해상도와 ray tracing 낮은 preset에서 평균 팔십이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 케이 해상도에서는 평균 삼십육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역시 그래픽 설정을 조금 변경해야 할 것 같습니다. 중국 게임의 평가를 바꾼 검은신화 오공은 full HD 해상도와 화질 등급 높음에서 평균 백십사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사 케이 해상도에서는 평균 육십칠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해상도에 상관없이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레이싱 게임인 포르자 호라이즌 포의 경우에는 full HD 해상도와 설정 preset 매우 높음에서 평균 백사십팔 프레임이 측정되어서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케이 해상도에서는 평균 팔십칠 프레임이 측정되어서 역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에서 인기 있는 온라인 게임인 배틀그라운드는 full HD 해상도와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울트라에서 평균 백삼십칠 프레임이 측정되었고 사 케이 해상도에서는 평균 오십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전반적인 게임 성능을 분석해보면 full HD 해상도에서는 대작 게임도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었고 사 케이 해상도에서는 게임에 따라서 일부 설정을 절충해야 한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또 다른 활용 방법은 사진이나 동영상을 편집하는 것입니다. 윈도우 환경에서 작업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에게 데스크탑 피씨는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되는 사진 편집 프로그램들은 에이아이 관련 기능을 도입하고 있는데요. 주연테크 긱스타는 각종 이미지 편집 용도로 부족함 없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편집의 경우에는 일상적인 목적이라면 크게 부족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최근 인기 있는 숏폼 영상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앱코의 어항형 케이스가 사용되었는데요. middle tower로 제작되어서 크기가 상대적으로 콤팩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총 세 개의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팬에 장착된 알지비 엘이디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상단 아이오 포트의 엘이디 버튼을 이용해서 조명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쉽게도 공랭 쿨러의 알지비 엘이디는 끌 수 없습니다. 최근 어항형 케이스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컴퓨터 내부 부품을 시원하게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도 유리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팬은 보통 옆쪽에 장착됩니다. 어항형 케이스를 전면에서 바라보면 일반적인 제품과는 다르게 공랭 쿨러 혹은 뒤쪽에 배치된 시스템 쿨러가 보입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완성도가 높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반대쪽 옆면을 살펴보면 cooling을 위해서 air hole이 준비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위쪽에 주연테크 고객센터를 비롯한 각종 정보가 인쇄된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뒤쪽을 살펴보면 세 개의 디피 포트와 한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탑재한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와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 그리고 메인보드 입출력 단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케이스의 상단을 살펴보면 다양한 아이오 포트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주목해 보아야 할 부분은 엘이디 on off 버튼이 배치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cooling fan에 탑재된 알지비 엘이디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내부 구조를 확인해보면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육백 프로세서에 존스보 공랭 쿨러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발열 파트에서 살펴보겠지만 cooling 성능은 부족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비사오공 엠 에이치디브이가 채택되었는데요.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form factor로 제작되어서 크기가 작은 편입니다. 준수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이 책정되어 있어서 가성비가 좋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에이수스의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이 탑재되었습니다. 두 개의 팬이 장착된 제품이고 게임 부분에서 확인해 보았지만 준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메모리는 에스엔코어 클레브 디디알포 삼천이백 십육 기가바이트가 dual 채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삼십이 기가바이트인데요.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콘텐츠를 편집하는 용도로 부족하지 않은 편입니다. 에스에스디도 에스엔코어의 제품이 채택되었는데요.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 인터페이스를 지원하고 용량은 일 테라바이트입니다. 케이스의 뒤쪽을 살펴보면 이 점 오 인치 form factor에 에스에스디를 장착할 수 있는 bracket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추가 장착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연테크 긱스타는 전문가들이 조립을 해서 그런지 케이블 정리 상태도 깔끔한 편입니다. 실제로 요령이 없으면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스펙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프로세서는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육백이 탑재되었습니다. 육 코어 십이 스레드를 지원하는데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네벤치를 통해서 성능을 확인해보면 multi-core는 만 칠백십칠 점, single core는 천사백사십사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준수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애즈락 비사오공 엠 에이치디브이 revision 사 점 영이 탑재되었습니다. 에이엠포 소켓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역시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메모리는 디디알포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제품이 dual 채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용량이 삼십이 기가바이트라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데 부족함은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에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이고 엔진 clock은 이천오백오 메가헤르츠입니다. 쓰리디마크를 통해서 성능을 확인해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이만 사천삼백팔십일 점, 타임스파이는 만 이백오 점, 포트로얄은 육천육십오 점, 스틸 노마드는 이천삼백십팔 점, 마지막으로 스피드웨이는 이천육백사십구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에는 일 테라바이트 용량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었는데요. 속도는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에는 기가비트 유선랜이 탑재되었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케이티 인터넷 베이직의 속도를 완벽하게 지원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피씨마크 십의 점수는 칠천백이십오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바이오스를 확인해보면 부팅할 때 델키를 눌러서 진입할 수 있고 한글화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메뉴를 살펴보면 오씨 트위커와 고급, 그리고 도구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관련 지식이 있는 분들만 변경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하드웨어 모니터에서는 주연테크 긱스타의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씨피유와 섀시 팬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안에서는 관리자나 사용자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보안이 중요한 장소에서 활용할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팅에서는 부팅 순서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를 구매하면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지 않는데요. 이때 설치 미디어를 유에스비 연결한 후에 부팅 옵션에서 순서를 일 번으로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각종 소프트웨어가 설치된 상태에서 주연테크 긱스타의 부팅 시간은 약 십사 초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참고로 부팅 시간은 상황에 따라서 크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작동 온도를 확인해보면 아이들 상태부터 풀 로드까지 전체적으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열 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살펴보아도 안정적으로 발열이 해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항형 케이스들도 옆쪽에 에어 홀이 준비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제품과 발열 해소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소비 전력을 확인해보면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는 일 와트 미만이 소모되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만 켜진 아이들 상태에서는 육십 와트 초반을 보여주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면 약 십 와트 정도가 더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돌리는 풀 로드 상태에서는 약 백구십 와트 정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크게 부담이 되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주연테크 긱스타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컴팩트한 크기로 제작되었고 어항형 케이스가 채택되어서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사 케이 해상도에서는 옵션을 조절해야 하겠지만 각종 대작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부족함 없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도 직접 부품을 선택하고 조립하는 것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성비 좋은 조립 피씨를 찾는 분들에게 주연테크 긱스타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